손연재가 최근 결혼한 이경규 딸 예림이에 높은 관심을 보인다. 십팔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신상출시 편스토랑 이하 편스토랑에서는 닭요리를 주제로 한 서른여덟 번째 메뉴 개발 대결 결과가 공개된다. 지난 방송에서 이경규는 스포츠계 레전드 스타들과 함께했다. 닭을 정말 좋아해서 닭사모로 불린다는 농구 대통령 허재, 악마의 이루수 정근우, 체조요정 손연재는 이경규와 함께 어마어마한 닭 요리 먹방을 선보여 큰 화제를 모았다. 닭버지 이경규조차 지금까지 먹은 닭 중 가장 맛있다 라고 혀를 내두를 정도로 강력한 역대급 닭 보양식이 등장했다는 전언이다. 이 과정에서 손연재가 최근 딸 예림이의 결혼식을 치른 이경규에게 깜짝 질문을 했다. 손연재는 예림씨는 결혼하니까 기분이 어떻다고 하나. 나와 동갑이라 그런지 기분이 진짜 이상했다 라고 말했다. 실제로 손연재는 예림이의 결혼식에 참석해 이경규와 반갑게 인사를 건넸다고. 이경규는 지극한 딸 사랑에 쑥스러운 듯 폭탄 발언을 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고. 전지현이 똑단발 변신 근황을 전했다. 드라마 지리산을 끝낸 뒤 차기작을 고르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있는 전지현은 최근 한 광고에서 상큼 발랄한 헤어스타일을 과시. 역시나 세월의 흐름을 거스르는 듯한 방부제 미모로 시선을 끌었다. 이 사진을 접한 팬들은 요즘 레트로 열풍의 단발이 유행하긴 하지만 아무나 소화하기 힘든데 역시 전지현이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이에 앞서 전지현의 서울 강서구 등촌동 상가 건물 매입 사실이 알려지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다. 당시 업계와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따르면 전지현은 개인 명의 왕지현로 지난달 이십오일 등촌동 소재 상가 건물을 오백오억 원에 매입했다. 전지현이 매입한 건물은 애경그룹과 군인공제회가 합작해 만든 부동산 개발업체 에이엠플러스 자산개발이 지어서 지난해 삼월 국민은행에 삼백오십억 원을 받고 판 건물이다. 이미 전지현은 서울에만 부동산 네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서울 강남구 아이파크 삼성아파트와 함께 이번 등촌동 상가 외에도 서울 용산구 이촌동 상가, 서울 강남구 삼성동 상가 등 상업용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
업계 전언에 따르면 전지현이 보유한 상업용 부동산 세 채의 가치만 매입가 기준 팔백팔십팔억 원 수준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